안녕하세요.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미래에서 온 슈퍼개미 범프로입니다. 오늘도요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 왜냐면 일월 이십일 어제 또다시 최고 칠천구백팔십 원을 찍어주면서 상한가에 한 번 더 도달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제도 상한가에 도달을 했죠. 그쵸? 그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상한가 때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딱 하나다. 바로 매수 호가 잔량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건 뭐냐면, 현재 매수호가 잔량이 백구십만 주 정도 걸려 있게 된다라고 했을 땐 우리가 매도하지 말고 다음 날까지 지켜보자. 시초가가 갭상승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어제 당당히 또 갭상승과 함께 삼십 퍼센트라는 또다시 추가적인 상한가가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호가 잔량을 봐야 됩니다. 백십만 주 가까이 걸려 있는데, 자, 이런 경우에는 오늘 급등하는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건데요. 자, 그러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 오늘 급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께 영상을 매일매일 월요일에서부터 일요일까지 촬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은 새벽 시간인데 여러분들이 오늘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계속 새벽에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새벽 일찍 일어나셔서 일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또 피곤하신 상태로 우리기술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불안감들 충분히 있거든요. 결정을 어느 정도 하시고 장 전에 미리 준비하신 다음에 대응을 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해서 새벽에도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목적지를 향해서 달려가실 수 있게끔 도움 드릴 거니까요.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우리 기술은 폭등하러 가보자. 댓글로 폭등이라고 여러분들 응원의 메시지도 한 번씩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제 영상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볼 건데요. 어제 일월 이십일이죠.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 날짜는요 수정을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제 영상에서 감히 예언합니다. 금일 시초가 이 가격 출발하면 주가 달 날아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실제로 어제 주가 상한가로 마무리하면서 주가 달 날아갔죠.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제 영상을 시청하신다면은 요렇게 달 날아가는 거, 주가 쭉쭉쭉 올라가는 거 힌트도 받아가실 수 있다는 거예요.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셔야겠죠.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어제 영상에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평균적으로 한 백만 주 정도가 매수가에 걸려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다음날 시초가 시작할 때 갭상승으로 출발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 특히나 상한가 찍고 나서 더 위로 올라갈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어제 백십만 주로 마감을 해줬기 때문에 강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 특히 분봉으로서 움직임을 잘 보시게 되면은 어떤 식으로 움직였냐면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요게 중요합니다. 어제 바로 거래량 실리면서 쫙 올라가 줬고 눌림 이후에 자, 다시 한 번 더 상한가까지 한 번에 올라가주는 모습이 나와줬거든요. 그래서 상한가를 계속 유지하다가 어제 갑자기 엔엑스티 거래소에서 급락이 나와버립니다. 그죠? 급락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방으로 빠졌는데 다시 한 번 더 그 하락분을 만회하면서 또다시 상한가에 찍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뭐를 의미하냐면 이 하락분이 나왔던 게 우리 기술만 하락분이 나왔던 게 아니라 어제 전체적으로 모든 종목이 싹 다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회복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하락 이후에 바로 회복하면서 상한가 갔다라는 건 상한가에 걸려있는 매수세, 이 힘이 정말 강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정말 강하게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외국인들의 매수세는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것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외국인들이 십이월 이십일부터 일월 이십일까지 칠백이십만 주 매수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특히나 일월 십육일과 일월 십구일 날에는 오백칠십만 주 그리고 이백만 주 가까이 순매수 가져가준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일월 십이일 날도 마찬가지로 백오십만 주 가까이 순매수세 나와줬고 일월 오일에도 백만 주. 그 말은 즉슨 외국인들이 이제는 매집을 하면서 우리 기술의 주가를 끌어올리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즉슨 원전주들이 다시 한 번 더 야금야금 올라오고 있을 때 후발주로 수급이 쏠리고 있다. 특히나 기관들도 한 달 동안 백삼십만 주 매수해줬고 연기금도 그리고 사모펀드도 매수 포지션으로 잡아줬다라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 기관들이 전부 다 매수세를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기술이 상한가로서 쭉쭉쭉쭉 올라가는 구간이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거래량이 삼 일 동안 일억 천만 주 터졌고요. 그리고 여기도 일억 오천만 주, 그리고 어제도 일억 육천사백만 주가 터졌습니다. 거래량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우리 기술이 주가 상방으로 가는데 더 추진력을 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다라는 걸 우리는 알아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기술은 지금 이렇게 칠천구백팔십 원까지 올라왔는데 다음 구간은 어디를 바라보고 있을까요? 바로 이 앞에 보이는 매물벽 소화하려고 하는 한 번 더 상승 랠리가 나오게 될 겁니다. 왜냐면 지금 우리 기술 원전 관련주로 엮여서 올라오고 있는데 사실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원전 관련주로 엮이면 변동성을 강하게 보여주면서 주가가 올라가 줍니다. 자, 세력들이요 이천십팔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이렇게 세 차례나 매집을 꾸준하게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좀 더 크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보시면 아실 수 있어요. 삼천삼백 원이라는 자리에서 찍고 내려오고 다시 올렸다 찍고 내려오고 찍고 내려오고 올릴 때마다 거래량이 동반이 됐다. 그 말은 즉슨 매물 소화를 제대로 해주고 있다는 거거든요.
자, 주주 잘 생각해 봅시다. 저점들이 조금씩 조금씩 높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그죠? 저점들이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 개인들이 할 수 있어요? 개인들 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저점들을 계속 높여가고 있었다라는 거고, 높여가는 과정 속에서 거래량, 돈을 넣으면서 매물 소화했다. 매물 소화하니까 이제 어떻게 해요? 본격적으로 올라가는데 이 올라가는 구간 안에서 오천 원이라는 자리도 과거의 상승분을 보게 되면은 잘 보세요. 어디냐면은 여기거든요. 여기 매물대 오천 원 라인 구간에도 매물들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이 매물벽을 이번에 계속 두드리면서 뚫어 올려줬던 거고, 그리고 나서 확실하게 뚫어 올리기 시작했다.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잘 보시면 거래량에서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거든요. 일월 달에 거래량이 지금 벌써 사억 구천육백만 주가 터졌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게 일월 달이고, 그리고 여기 시월 달 보시면은 거래량이 삼억 칠천이고요. 그리고 구월 달의 거래량은 사억 이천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일월 이십일일이 시작이 되는 거고, 그리고 앞으로 한 거래량 한 거래할 수 있는 기간이 한 팔 일 정도 남았죠. 이 기간 동안에 폭발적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우리는 거래량 뛰어넘으려고 하는 모습이 나타나지게 될 거라는 거예요. M파동이 강하게 나오면서 쭉쭉쭉 올라갈 거기 때문에 우리 기술은 지금 현 구간에서 멈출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 지금 잘 보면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왔기 때문에 충분히 차익 매물에 대한 물량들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이슈도 있기 때문에 시장의 공포감도 같이 조성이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는 백십만 주가 매수가에 걸려 있지만, 그리고 외국인들이 매수세 강하게 가져가주고 있지만, 시장 리스크로 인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 정리할 자리도 같이 봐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함께 장 전에 미리미리 여러분들께 시나리오 좀 알려드릴 거고, 그 시나리오에 맞춰서 실시간 대응들로 인해 우리가 매도해야 될 자리가 나왔을 때는 과감하게 매도 가져가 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술 주주 여러분들도 오늘 세력들의 메인 시나리오 어떻게 될지, 그리고 우리가 타점이 나왔을 때 얼마에서 매수를 잡아간다든지 아니면 얼마 구간에서는 우리가 매도로 정리해 줘야 되는지 이 매도 타점들 같이 알 잡아 드릴 거고, 그리고 실시간 소통방 입장 링크를 통해서 주가가 갑작스럽게 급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 빠르게 대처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주가 빡 폭등하러 올라갔을 때 주가 우리가 얼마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실시간 같이 대응을 해 드릴 겁니다. 여기로 여러분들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오늘 장 전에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니까 빠릿빠릿하게 보내드릴 거고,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돈을 받거나 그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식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고 있을 때 우리 대한민국의 가장 큰 특징이 뭡니까? 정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살아남으실 수 있도록 제 노하우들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지식들을 전부 다 같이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목적지를 향해서 달려갈 때 중간에 하차하지 않고 쭉 같이 갈 수 있게끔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할 거니까요. 여기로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우리 내일 장전에 빠르게 받아가서 그리고 실시간 대응들도 같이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평소에도 꾸준하게 난 좀 재미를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단타 종목도 보내드릴 거고, 그리고 이십육 년도에 우리가 또 심심치 않게 매집주도 꾸준하게 가져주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께 같이 매집주도 알려드리도록 할 거니까 준비해놨어요. 여기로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다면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 가서 외국인들의 수급들도 우리가 오늘 한번 더 체크를 해봐야겠죠. 메릴린치는요, 육천백사십 원 그리고 사천칠백구십 원짜리에서 매수 물량들을 아직도 들고 있습니다. 지금 최고 칠천구백팔십 원이나 가격 구간까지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매도에 대한 물량 나오지 않았다. 골드만삭스도 마찬가지로 육천백사십 원 자리에서 매수해주고 아직까지 홀딩 포지션 잡아오고 있습니다. 모건스탠리 마찬가지로 사천칠백구십 원에서 매수세 강에 가져가 주고 있고, 그리고 육천백사십 원에서 분할 매도 들어갔지만 그만큼 어느 정도 다시 한 번 더 매수세 나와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제이피모건 서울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분할 매도가 좀 들어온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제이피모건의 특징상 단기 스윙으로 들어왔다가 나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눌림에 대한 자리가 나온다라든지 아니면 쭉쭉쭉 상승 랠리가 이어지고 있을 때 추세 매매를 통해서 들어올 가능성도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외국인들의 수급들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 이 안에 고점 구간에 들어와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기술 말고도 지금 보시면 여기 보성파워텍이라는 종목도 어제 삼십 퍼센트 강하게 올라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종목의 우리 호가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보성파워텍의 매수 잔량을 보시게 되면 백삼십만 주입니다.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백만 주 이상이 걸려있다라면 다음날 갭상승으로 출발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오늘 보성파워텍도 마찬가지 갭상승으로 주가 힘있게 힘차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성파워텍도 매수 잔량 백삼십만 주의 상한가 올라갔고, 그리고 한번 분봉도 볼까요? 분봉으로 봤을 때 자, 정말 깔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상한가에 올라가는 종목이 요렇게 상승과 하락 반복하다가 쫙 올라가서 상한가로 마무리했다. 그 말은 즉슨 뭐예요? 털 거 털고 한 번에 올렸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다음 날도 쭉 끌어올리겠다라는 의지가 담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는 딱 두 가지 보시면 됩니다. 매수호가 잔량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분봉상의 차트 움직임, 주가가 위로만 올라가서 만들어졌냐 아니면 눌렀다가 올라갔냐, 요거에 따라서 갭 상승이 어떻게 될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엔 보성파워텍도 강하게 올라가는 자리 충분히 나올 수 있고, 우진이라는 종목도 십 퍼센트대 상승 나와줬고, 우진 종목도 마찬가지로 급락이 나왔죠. 급락 이후에 다시 주가 회복하는 자리 나와줬다. 그래서 내일은 조금은 변동성이 있을 수 있는 날입니다. 어, 확실히 엔엑스티 거래소에서 좀 주가가 급락하는 모습들도 많이 나와줬기 때문에 우리기술이라든지 뭐 두산에너빌리티라든지 보성파워텍이라든지 조금은 눌릴 수는 있지만 그래도 장 초반에는 강하게 올라가주는 자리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여러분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리고 어제 공시가 또 하나가 나왔네요. 여러분들 공매도 과열 종목 지정하면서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 말은 즉슨 뭐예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공매도 과열 종목 지정돼서 공매도 거래가 금지된다. 공매도는 결국 뭡니까, 여러분들? 주식을 빌려서 매도를 한 다음에 주가를 급락을 시키고 매수를 해서 수익을 챙겨가는 구조입니다. 그죠? 근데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다라는 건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공매도 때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주가를 급락을 시켜버린다라고 했을 때 공매도 세력들이 뭐가 볼 수 있다? 공매도로 수익 크게 가져가고 그 다음에 저가 매수세 다시 한번 들어와서 주가 끌어올리면 수익을 이중으로 가져갈 수 있는 구조가 나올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단기 과열 종목 지정 예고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다음 날 우리가 주가 움직임 보면서 해도 늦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러 가지 조금 과열에 대한 조정들 나와주고 있고 억제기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기술은 오늘에서 약 웬만하면은 조금 우리가 포지션을 정리할 수 있으면 정리하는 방향성으로 가는 게 가장 좋겠죠. 하지만 좀 주가에 대한 움직임도 좀 보면서 대응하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그래서 돼봐야 할 것 같아요. 일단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소통하면서 대응을 도와드릴 거고, 그리고 미리미리 시나리오들 좀 정리해놨으니까 그 시나리오도 여러분들이 오늘 받아가셔서 아, 요즘은 이렇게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실시간 대응들도 여러분들이 빠르게 받아가실 수 있게끔 같이 잡아드릴 거니까 여기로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우리가 잡아가야 될 시나리오, 타점들, 실시간 대응 전략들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오늘 중요합니다. 상한가 찍고 계속 이어가는데 이어가는 구간 안에서 우리 변동성 급락에 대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급락 대비하면서 항상 우리 돈을 지키면서 매매해야 됩니다. 지키면서 매매해야 돼요. 아시겠죠? 저 돈을 지키면서 매매를 해야지만 우리가 꾸준하게 자산을 늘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적지까지 가실 수 있게끔 도움 드릴 거니까 여기로 두 글자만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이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 오늘 굉장히 중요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오늘 꼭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빠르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받아가셔가지고 아홉 시 되기 전에 여러분들 미리미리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우리기술 변동성에 여러분들 꼭 살아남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